만약에 이런저런 상황만 잘 갖춰진다면 나도 정말 한번 멋지게 해볼 수 있을 텐데, 만약 나에게도 저런 행운이 따른다면, 우리는 이런 생각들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만약에라는 말만 되풀이하는 것으로는 그 무엇도 이룰 수 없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지금 나에게 처한 조건이 최상이 아닐지라도 사실 내가 새롭게 무언가를 시작하기를 저지를 최적의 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내가 지금 여기에 있다는 바로 그 사실만으로도 지금 여기에서 저질러 시작할 충분한 이유가 되는 것이죠. 다른 상황, 다른 조건을 기대하지 말고 지금 내 안에서부터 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나에게 주어진 것만을 가지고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저지르기에 앞서서 유의해야 할 점은 지금 이 일이 나 개인만을 위한 욕심과 집착에서 시작된 것인가, 아니면 이타적인 자비심이 바탕된 것인가를 분명히 해 두어야겠죠. 만약 후자라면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저질러 시작해 보아야 할 겁니다. 자비심이라는 그 근원적인 원력이 나머지 그 일에 필요한 것들은 무엇이든 준비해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되면 되는 대로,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그 모두가 잘 되고 있는 것이라는 굳은 믿음과 내맡김, 무집착을 품고 나아간다면 그 무엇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두려움 없이 저지르는 것이야말로 최상의 힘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자비와 사랑으로 지금 여기에서 저질러 시작해 보십시오. 지금의 기회는 지금만 잡을 수 있기 때문이고 모든 순간은 더 귀하고 덜할 것도 없이 하나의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매 순간이라는 최상의 기회가 드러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질러 실천하지 못하는 이유는 잘해야 한다 혹은 완벽하게 해야 한다라는 집착 때문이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을 가볍게 내려놓고 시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모든 시작은 완벽하게 준비가 되었을 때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마음이 일어나는 순간 조금이라도 부족하게라도 시작해 볼 수 있겠죠. 하면서 조금씩 보완도 하고 하면서 조금씩 가꾸어 갈 수도 있습니다. 사실 완전한 준비라는 것은 없겠죠. 아무리 완전하게 준비를 했다고 할지라도 세상은 내 마음대로 늘 돌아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 모든 준비를 혹시 다시 해야 할 수도 있고 그 모든 준비 과정이 물거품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나에게 달린 문제가 아니라 세상에 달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성취를 이룬 많은 이들의 생애를 살펴보십시오. 처음부터 철저하게 준비해서 그 자리에 착착 정해진 계단을 밟고 올라가서 정석대로 성공한 사람은 보기 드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되리라고는 생각도 하지 못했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자리에 와 있게 되었다고 말하곤 하더군요. 이처럼 그 모든 성공은 자연스럽게 작은 것에서부터 저질러 실천하다 보니 그때그때 꼭 필요한 인연들을 만나게 되고 결국 성공의 자리에까지 가는 그런 길을 걷곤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저 매 순간 저질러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것이 잘 되고 안 되고는 온전히 우주법계에 내맡길 수 있어야 하죠. 우주법계는 언제나 완전한 다르마의 제법 실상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신뢰 속에 내맡기게 된다면 우리는 그 어떤 두려움도 없이 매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집착 없이 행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무위자연으로서 무위행으로서 힘을 안 들이고도 그 모든 것을 이루어내는 자연스러운 지혜의 방식입니다. 법정스님께서는 일기일회라고 하여 모든 순간은 생애 단 한 번의 시간이며 모든 만남 또한 생애 단 한 번의 인연이라고 말씀하셨죠. 지금 내 앞에 놓여있는 이 순간은 생애 단 한 번밖에 마주할 수 없는 유일무이하고도 온전한 기회인 것입니다. 다음 순간이나 다른 때를 기다린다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이라는 최상의 기회를 저버리는 것입니다. 내 인생 최고의 기회를 저버리는 것을 우리는 습관처럼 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우리는 매 순간이라는 현재를 소홀히 여기면서 다가올 미래를 꿈꾸고 더 나아진 나의 모습을 꿈꾸며 이미 지나간 과거를 아쉬워합니다. 그것은 사실 내 생애 최고의 기회를 저버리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 기회를 습관적으로 버리지 않고 붙잡아서 생생하게 매 순간을 살아내고 그 순간에 존재하는 것, 그것이 바로 명상이고 깨어있는 삶입니다. 무언가 마음속에 꿈꾸고만 있었지 쉽게 저지르지 못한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언제쯤 시작할지 망설이고 있는 것이 있지는 않았는가요? 바로 지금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오늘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시작의 순간이고 기회의 순간입니다.